내 이름은 비스포크 큐브예요. 네, 예쁜 거 알아요. 왔어요? 살균 좀 할게요. 요즘엔 위생개념 필수니까 철저히. 나 같은 공기청정기 처음이죠? 일할 땐 구석구석 제대로. 조용히 해야 할 땐 맞춰주는 능력도 있어요. 비스포크니까. 내려와 줄래, 털뿜뿜이들? 오늘은 여기까지. 기억해요. 내 이름은 비스포크 큐브예요. 비스포크 큐브예요. 현 시대에는 다양한 세대가 함께 어울려 살아갑니다. 흔히 엠지 세대로 통칭되는 젊은 세대, 그리고 한때 사회를 이끌었던 시니어 세대가 있죠. 우리는 그중 시니어 세대의 귀를 기울여 보려 합니다. 시니어들은 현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젊은 세대와 시니어 세대. 의학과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고령화 시대에 점차 시니어 세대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세대끼리 서로 공감하고 융화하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지금 중신용대출이 바뀌고 있습니다.
오.
필요한 혜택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은 카카오뱅크. 개는 사람과 다릅니다. 씹지 않고 삼킵니다. 부드럽게 소화되는 윌로펫. 차이를 알기에 소화까지 생각합니다. 유한양행 윌로펫. 반도체에 대한 생각이 남다르고 긍정의 에너지로 가득한 학생들의 가능성엔 한계가 없기에 포스텍이 이제 반도체 공학과를 설립합니다. 사람 중심의 철학으로 반도체 기술은 더 상세하게, 완벽한 인프라와 시스템으로 반도체 산업 연구의 정점을 찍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백 명의 반도체 인재를 키워나갑니다. 포스텍 반도체 공학과가 약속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소수정예 연구중심 대학 포스텍이 증명합니다. 내 안의 잠재력을 폭발시키세요. 청춘의 잠재력을 활짝 피우다. 포스텍 반도체 공학과.
바라던 바다 채식 메뉴 속 주인공 풀무원 두부면. 나와 지구를 위한 식물성 단백질을 간편하고 맛있게 즐겨보세요. 건강을 대면한 풀무원 두부면.